어린이들이 행복한 도시 원주를 만드는 게 저의 가장 큰 시정 목표 중 하나였습니다. 그러나 작금의 현실은 어린이가 꿈을 키우기보다는 학업만을 쫓아야 하고 학부모들은 날로 가중되는 사교육비 부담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에 원주시는 민선 8기 핵심 공약사업 중 하나인 원주시 꿈이룸 지원사업을 전국 최초로 실시하려 합니다. 원주시에 주소를 둔 7살부터 12살까지의 청소년 전원에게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매달 10만원씩 지원하겠습니다. 우리 원주시에서 제2의 손흥민, 김효주, 손열음, 김희철 같은 인재들이 무한히 배출될 수 있기를 꿈꿔봅니다. 이번 사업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고 원주시에 거주하는 학생 모두가 꿈을 이룰 수 있는 전국 최고의 청소년 행복도시 원주를 구현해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